안녕하세요. 일본 썰풀기입니다. 오늘도 이제 위멍롱 사건에 대해서 새로운 이제 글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또 읽어주면서 한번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위멍롱의 사건에 대해서 이제 X하고 트위터에서 올라온 그 글을 갖다가 제가 이제 번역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멍롱 사건, 삭제된 웨이보 폭로에 의하면 위멍롱의 비극 뒤에 있는 진짜 주모자는 싱위였습니다. 이것은 WILDD의 삭제된 웨이보 게시물 X나 트위터에서 유포됨으로 위멍롱의 비극 뒤에 있는 진짜 배우가 싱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위멍롱이 25살 때였을 때 위멍롱은 이미 표적이 되어 있었습니다. 당시 그는 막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나왔고 신지는 이미 그의 대형 팬 중 한 명이었습니다. 신지의 사생활이라고 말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시진핑의 그 동생의 아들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얘가 좀 누구의 그 자식인가 그거는 말은 안 하지만 굉장히 이제 얘가 나이가 어린애거든요. 이제 20대예요. 근데도 굉장히 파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얘가 지금 이게 주의 이제 인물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 3년 전 침묵의 롤 이제 초대장을 보낸 사람이 있는데 이제 그 위멍멍하고 한번 자자 사귀자 이렇게 한 여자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초대장을 보낸 사람은 배우이면서 사교계 인사인 티엔 하이롱이며 신위 신지, 그러니까 신지의 숙모이기도 합니다. 그 위멍롱의 마지막 외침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제 위멍멍이 이제 그 폭력당하고 이럴 때 이제 그 위멍멍이 막 울면서 외치는 그 소리가 녹음되어서 이렇게 퍼져 있거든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제가 25살 때부터 당신들은 저를 협박해 왔습니다. 당신들은 저를 죽음으로 몰아넣으려고만 할 뿐이었고 저는 절대 그래서 그것을 넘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라는 건 USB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USB가 뭐가 들어가 있냐 했더니 신지의 돈 세탁 증거가 담긴 USB였습니다. 라고 합니다. 처음 이제 위멍롱은 회사의 유해한 음주 문화에 대해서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계약을 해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위멍롱이 이제 마음이 좀 착하대 순하고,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그런 돈 세탁 그 증거를 잡아서 자기가 이거를 이제 나를 안 풀어주면은 이거를 저기 뭐야 유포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는 이제 거기서 나오려고 그 생각을 하고 이제 자기가 USB를 해서 이제 그거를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유해한 음주 문화라는 것은 이제 우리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아마 이제 이런 식으로 이 그 술 먹고 뭐 술만 먹겠어요. 요즘 같은 세상에 뭐 모여서 술만 먹겠어요. 약도 하지. 그리고 이제 남자끼리 모인 그 게이들이 모이면 뭘 하겠어요. 그 아닌 사람이 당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게 너무 견딜 수가 없어서 자기는 계약하고 싶었는데 계약이 안 된 거예요. 그리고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계속 그 계약을 다시 해서 일을 하게끔 한 거거든요. 근데 하지만 그, 그, 그 신지는 그를 보내줄 생각이 없었다. 그는 사전에 파파라치를 준비하여 위몽룡이 습격당하는 모습을 촬영하도록 했다. 처음에는 그 비디오를 사용하여 위몽룡에게 USB를 건네도록 강제적으로 건네도록 할 생각이었는데 위몽룡은 거절했습니다. 그 시점에서 그는 이미 그 친구에게, 이게 친구가 누구냐면 얘가 데뷔했을 때에 처음 초창기에 이제 데뷔했을 때 같이 이렇게 나온 애가 있는데 걔가 조금 잘 안 나갔나 봐요. 인물도 별로야 걔는. 그래갖고 걔가 경력 같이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때부터 친해져갖고 사귄 친구예요. 그러니까 이제 위몽룡은 걔를 굉장히 친구라 생각하고 했는데 얘가 시기 질투, 이제 걔는 잘 나가니까 위몽룡이 인기도 많고 팬도 많고 이러니까 굉장히 시기 질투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걔가 이제 그 구타당하고 감금당해서 폭력당하고 이랬을 때 그 걔는 그 친구에게 그 친구가 설치한 덫에 불과하다는 것을 그때서 이제 깨달은 거야. 얘가 그 걔로 인해서 가게 됐으니까. 그래서 이제 알게 됐다는 거예요. 그랬고 그때는 탈출할 방법이 없었다. 죽거나 평생 공포 속에서 남자의 장난감이 되는 것 둘 중 하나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있으면은 계속 그 저기 그 사람들이 얘를 접대를 해라 그러면 안 하면 안 되는 거라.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여서 계속 평생을 노예로 살면서 돈은 그 굉장히 얘가 바쁘게 생활을 했다고 그래요. 계속 뭐 촬영 나오고 뭐 찍고 뭐 찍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일하게끔 쉬는 시간도 없이 계속 일을 시켰는데도 그 수입을 다 그 착취를 했잖아요, 걔네들이. 그래갖고 그러면서 남자들 이제 그걸 얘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걸 안 하면 안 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싱위는 원래 위멍롱을 자신의 것으로 만들고 싶었지만 USB가 위멍롱 손에 있다는 것을 알자 그는 미친 듯이 변하여 한 무리의 변태들을 데려와 그를 괴롭혔다. 이 말은 처음에는 그 멤버가 있었거든요. 근데 멤버가 있었는데 다시 부른 거야, 몇 명을. 그러니까 얘네들 어떤 애들이냐면 호모들인가 게이들. 게이들이 일부러 부른 거예요, 얘를. 얘를 괴롭히기 위해서. 그래서 그는 어떻게 USB에 대해 알게 되었을까? 아마도 송위인, 이제 송위인은 얘가 이제 그 친구를 생각했네. 걔가 아마 밀고 했을 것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친하고 이러니까, 그 친하다고 생각하니까는 자기도 뭘 얘기하고 싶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걸 내가 준비를 하고 괴롭힘 당하니까 하고 싶어서 이걸 준비를 했다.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그 얘기를 듣고 얘가 이제 밀고를 했던 거예요. 근데 위멍멍이가 그 건물에 들어간 순간 그의 운명은 결정되었습니다. 일부 주민들은 그가 우는 소리를 녹음했습니다. 제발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우는 소리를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거를 녹음하고 이제 그걸 이제 막 지금 퍼져나가고 있잖아요. 그러나 그때 청칭송은 항상 경계하고 있었으며 의도적으로 다른 곳의 경비원을 오해하게 만들었습니다. 건물 전체가 그의 것이었고 경비원은 그에게 고용되었기 때문에 그들은 단순히 상사의 명령에 따랐습니다. 이 말은 이제 정칭송은 얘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얘 이제 건물 전체 얘가 얘 건데 경비원들이 있어도 그런 일을 당해도 다른 데서는 아 경비원이 있으니까 아마 괜찮겠지 싶어서 아마 그런 식으로 오해 사게끔 했다는 그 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위멍롱이 데뷔 초기 때부터 싱위는 신치, 이거 신치로 읽는가 싱위로 읽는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신치는 그에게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첫 데뷔 초기부터 얘가 눈독을 들이고 있는 거라. 그 게이들의 특징이 그거예요. 처음부터 딱 꽂히잖아요. 그러면은 절대 이거를 성행위를 해야 된다는 그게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리고 아주 집요하거든요. 그 스토커같이 아주 집요해요, 얘네들은. 그 초기 때부터 얘를 주목하고 찍어 놓은 거라. 근데 이제 걔가 워낙 그 어린 나이도 이렇게 그 권력 비슷하게 있어가지고 그는 아주 대형 팬으로 큰 팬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 팬들 중에서 아주 힘이 있고 권력 가진 팬이라 이래요. 팬이자 강력한 지지자였으며 팬클럽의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건이 터지더라도 평범한 인터넷 사용자가 그것에 대해 얘기하는 것만으로는 팬들이 그를 옹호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슈퍼 팬이라고 주장한 사람들이 위멍롱의 목소리를 인지하고 음식 배달원, 근데 그러니까 푸드 delivery만의 그 영상이 가짜라고 주장한 적이 있습니다. 사실 그 팬은 신치의 또 다른 부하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영상을 이제 중국은 그거 하잖아요. 어디든 북한도 그렇고 그거 하는 걸 다 영상을 찍어서 판단 말이에요. 그 다크 웹 이런 데서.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왜 신지는 위몽룡을 죽이려고 했을까? 위몽룡은 신치가 연루된 자금 세탁의 증거를 모아 그걸 이용해서 그들의 손에서 벗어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위몽룡은 경험이 부족했고 그들이 움직이는 방식, 즉 침묵의 룰이 단순한 협박이나 지배가 아니라는 걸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신치 입장에서는 위몽룡이가 그런 비밀을 쥐고 있는 이상 그를 계속 살려둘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위몽룡이가 감금되어 있는 동안 그는 여러 남자들에게 끌려가 반복적으로 폭력을 당했고 신치 본인도 그 과정에 관여되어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신치에게 이런 폭력은 단순히 상대를 굴복시키는 도구일 뿐이죠. 그리고 파파라치들의 역할도 중요한데요. 원래 그들은 협박용으로 민감한 영상을 찍는 일을 맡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위몽룡이가 더 이상 통제 대상이 아니게 되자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됐고 결국 치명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푸드 딜리버리 영상도 사실은 위몽룡 본인이었습니다. 라고 이제 이 글이 나왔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그 파파라치가 이제 불러서 얘를 그 찍어갖고 나는 너 이런 걸 이 비디오 이렇게 다 그거 한 거를 내가 찍어놨다. 그거를 이제 협박을 해가지고 얘를 이제 그 USB를 뺏으려고 그랬는데 절대 얘가 타협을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제 일반 이제 또 요즘 얘기가 어떤 얘기가 들어오냐면 이제 위몽룡이가 죽고 나서 죽은 게 그때 아직까지 살아있는 거야. 그렇게 그 폭력을 당했는데도 아직 살아있을 때예요. 그래가지고 그 원래는 11일 날 죽었는데 그 전 이틀 전인가부터 벌써 감금이 되고 폭력당하고 막 그랬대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에서 11일 날 이제 죽은 걸 수도 있는데 죽었는가 했더니 그 아직 살아 있어가지고 그냥 이제 USB를 그가 삼켰잖아요. 그래갖고 안 주려고. 그래갖고 그 근처에 있는 병원에 의사를 불러가지고 위를 자르라 그런 거예요. 그래갖고 그때 이제 위를 자르고 할 때에 위몽룡이 죽었다라는 말이 있어요. 근데 그 의사가 중국 사람이 아니고 일본 사람 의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참 또 이상하더라고요. 일본 사람이 그 의사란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좀 일본도 그게 연유가 많이 돼 있나 봐요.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다른 분의 이제 글을 또 올려보는데요. 붉은 엘리트 파벌의 4명의 하수인이 위멍롱의 교대로 이제 감시했으며 그의 장기는 그가 살아있는 동안 적출되었습니다. 위멍롱의 9억 2천만 대만 달러로 매각 계약이 폭로되었는데 그의 장기가 시진핑의 어머니에게 이식하는 데 사용되었는지에 대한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보면은 위멍롱이 자기는 진짜 친구라고 생각하고 절친한 친구라고 생각했는데 그 친한 친구한테서 배신을 당했으니 그 충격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래갖고 아마 그것 때문에 정말 많은 고통을 받고 또 지가 좋아하는 그 개 두 마리 키웠는데 걔도 걔 보는 앞에서 완전 무참하게 해가지고 죽여버렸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고통이 진짜 심했을 거예요. 그래갖고 위멍롱 이거 보면은 볼 때마다 진짜 너무 안타깝고 그 얼마나 혼자서 그거 도와주는 사람 없이 자기 혼자서 그거를 다 겪고 그거 해가지고 힘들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리고 이제 어떤 말에는 어떤 게 있냐면 그 어떤 사람이 이제 얘를 대접한다고 뭐 그거 해가지고 고기 같은 거 이렇게 뭐 사주고 그러잖아요. 그럼 고기 절대 안 먹는데 그거는 무슨 고기를 들어갔는지 몰라가지고 그거는 절대 안 먹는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한번 그런 경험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혼자 이제 그런 많은 어려움을 혼자서 겪고 이거를 헤쳐나가고 했는데 그 악한 사람들은 정말 그런 악한 사람들 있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 이 머리 서는 것이 아주 틀리거든요. 우리식으로 그 해석을 하면은 해석이 안 돼요. 악한 사람들은. 그러니까 요번 이걸로 통해서 정말 예, 지금 이제 하나하나 진실이 이제 자꾸 나오는데 그 이제 서명운동 그거 해가지고 지금 미국에도 그 서명운동 그 보낸다고 그러거든요. 그게 아마 조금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그 대만에서도 대만 팬들이 그 위멍롱, 아, 중국 사람 대단해 보면 그 대만 팬들이 그 위멍롱 이제 포스터 크게 광고를 해가지고 막 광고하고 막 이래요. 그래갖고 그것도 있고 그 중국에서는 그 팬이라도 이 신치의 이 사람 같이 큰 팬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물질한 얘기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그 힘이 대단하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팬하고 차원이 틀리대요. 그러니까는 그것도 좀 무섭고 이제 그 사람이 팬클럽을 지배하고 있다고 그러잖아요. 그것도 좀 이 장기하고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 일본에서도 그런 얘기가 좀 있거든요. 연예계에서. 그것도 다음에 시간이 있으면 좀 다뤄보려고 그래요. 오늘도 이제 요번 그걸로 통해서 또 많은 이제 여러분들이 위멍롱을 죽었더라도 이 사람이 타협 안 하고 악의 하고 타협 안 하고 정의를 위해서 싸운 거에 대해서 같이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좀 많이 알았으면 좋겠어요. 억울하게 죽은 거를. 예, 요번에 오늘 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